막으면은 단순 해프닝이죠. 1번 타자 최지훈. 오라이 초구 대포동 미사일 은준아 좋았습니다. 잘로말로 코너야 잘했다. 어쩌죠 우리 코너 잘했다 잘했다 됐다 됐다. 오늘 막 끝나고 막 동성로 가서 럼주한 빠라뿌라 오늘 막. 자, 여러분들 오늘 승리를 또 가져가면서 요번주 5승 1패 완성에다가 SSG 상대로 1494일 만에 스윕승. 이 바닥에선 겸손해야 되겠지만 못 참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주 SSG 상대로 뭔가 싹 쓸 것 같다. 한 주 뭐 5승 1패 보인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오늘 주간 5승 1패 마진 4개 챙겼습니다. 자, 일단 오늘 경기 되풀이를 조금 해보면 선발 코너 저기 김강현이었거든요. 김강현 자체도 3이닝 동안 4실점 그리고 4사구 6개 기록을 하면서 스스로 좀 무너졌었고, 반면에 코너도 6이닝 3실점 퀄리티 스타트 달성을 했겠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주위의 등판이라서 그러는지 사실 좀 슬라이더에 좀 제구가 안 되는 느낌이었고 꾸역꾸역 먹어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너지지 않고 6이닝 동안 3실점, 올 시즌 또 10번째 퀄리티 스타트에다가 9승까지 여러분들 따냈다. 코너는 요번 주에 역할 150% 해줬어요. 화요일 경기 8이닝 오늘 퀄리티 스타트 요 정도면 밥값 해준 거 아닙니까? 우선적으로 SSG가 원태인 완투승하고 나서 시리즈 자체가 완전히 꼬여버렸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어제 뭐 송영진 길게 끌어줘야 되는데 2회 내렸고요. 오늘 뭐 김강현 카드도 결과적으로 맞지 않았습니다. 요번 주로 놓고 봤을 땐 선발, 방망이 다 해준 거예요. 네, 오늘 경기도 1회부터 코너가 야수들의 도움을 좀 받지 못해가지고 1회부터 실점을 깔고 가는 상황이었거든. 그런데 곧바로 1회 말 공격에서 곧바로 우리 2득점 하면서 동점으로 여러분들 경기를 또 풀어나갔죠. 그러면서 1점 짜라내는 플레이도 좀 잘해줬다. 최근 들어서 팀이 잘 풀린다라는 게 이런 부분이야. 어떻게든 진루타 좀 만들어내고 번트 갖다 대고 2루 갖다 놓고 그 주자가 홈베이스 밟는 일명 한 점 짜라내기식의 야구. 오늘 또 적립식 야구가 또 잘 됐거든요. 1회, 2회, 3회, 4회 그리고 6회, 7회 득점. 오늘 득점 노트 1회 김영웅의 1타점, 류지혁의 1타점으로 2득점, 2회 김영웅의 희생플라이 1타점 나왔었죠. 3회 이병헌의 희생 땅볼로 이제 타점, 4회에 들어서 이재현의 3볼 타격으로 1타점, 6회 이재현의 투런 홈런. 한 주에 부진했던 이재현이었는데 오늘 또 하위 타순에서 반등을 해줬죠. 그리고 7회 구자욱의 추가 타점, 최종 스코어 8대3으로 오늘 경기 싹 쓸면서 시리즈 스윕승을 가지고 갑니다. 제가 올 시즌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 팀이 어느 정도는 좀 잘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선발에 있어서도 꾸준하게 어느 한 선수가 좀 부진하면 다른 대체 선수가 좀 나타나서 조금 해주고, 특히나 타선에서도 그래. 오늘 경기 보고 딱 느꼈던 게 전체적으로 타격감이 좋았는데 요번 주에는 이재현이 좀 안 풀렸었거든. 전체적으로 뭐 안타가 좀 안 나오는 좀 찝찝한 그런 경기였잖아요. 저기 팀 4사구가 13개 나왔는데 맞죠? 그런 상황인데 한 주에 죽었던 이재현의 그 반등, 이게 참 팀이 잘 풀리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 싶어요. 올 시즌에 정말 참 잘 풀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요번 주 LG 상대로 위닝, SSG 상대로 이래 잡아내면서 선발들이 역할을 너무 잘해줬다. 화요일 코너 8이닝, 수요일 이승현 주춤했습니다. 4.1이닝 먹고 마운드를 내려갔고, 뭐 주춤할 수도 있어요. 딱 요식인데. 그리고 LG 목요일 경기였죠. 백정현 6.2이닝 먹어줬고, 금요일 원태인 9이닝 먹어주고, 레이예스 어제 거의 7이닝 가까이 먹어주고, 오늘도 기본적으로 선발이 6이닝 또 먹어줬다. 불펜 자체는 거의 뭐 휴식하다시피 그랬었고, 야수 쪽에서 빠따도 좀 터져주고 정말 기분 좋은 5승 1패 한 주였다. 근데 다만 이놈의 우리 그 외국인 타자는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더그아웃에 보이기는 하는데, 네, 원래 같으면 어제 복귀 예정이라고 했었었는데 오늘도 뭐 대타 대기였었는데 오늘도 또 못 나오더라고. 다음 주 주중에는 여러분들 뭐 나온다고 하는데 이 돈값을 좀 해야 될 텐데요. 카데나스 뭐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뭐 주치도 그렇고 트레이너도 그렇고 지금 뭐 박진만 감독도 그렇고 현장에서도 지금 이 친구는 참 미스테리하다라고 하는데 좀 빨리 오길 좀 바래봅니다. 더군다나 이제 야수를 또 퍼지고 있는데, 예, 안 그렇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 주 팀을 보면서 좀 느끼는 게 정말 만족스러운 한 주였다. 왜냐? 우리 팀은 배터박스 있으면 팀 배팅 자체는 없고 그냥 무식하게 야구할 줄 아는 팀이었는데 요번 한 주에 있어서 최소한의 노아웃 선두타자 나가면 진루타는 만들어냈고 한 점 한 점 정립해 나가는 그런 경기, 뭐 한 경기를 잘 풀어나가는 그런 작전 야구도 굉장히 능했다. 그래서 요번 한 주는 정말 마음에 드는 한 주였다. 일명 그 삼뽕이 차는 한 주였습니다. 자, 다음 주 한화 기아를 만나거든요. 한화가 일단 뭐 연승이 끊기기는 했는데 후반기에 조금 반등의 여지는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뭐 기아는 여러분들 지난번에 뭐 결국에는 여러분들 그 시리즈 자체가 무너졌었거든요. 다음 주가 어떻게 되든 저떻게 되든 떠나가지고 이번 주 마진 4개 챙긴 거, 요거 이제 승수 좀 따낸 거 알겠습니까? 버팅겨 봅시다. 지금 잘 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 야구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고, 일요일 역시나 짜파게티 라이온즈는 유유했습니다.